안녕하세요. 다육이야기의 좋은 습관입니다. 어, 오늘은 어제 금요일인데, 어제는 금요일이고 오늘 토요일인데요. 어제 제가 차가 점검 들어가느라고 음, 신세대 다육이를 못 왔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지금 어, 영상 올려드립니다. 음, 오늘은 어, 음, 힐링 영상도 되고 또 필요하신 분은 구경하시고 어, 구매하시고 이 신상품들 들어와 있으니까 구경하시라고 올려드릴게요. 에, 오늘 지금 제가 저도 어, 일주일 만에 오니까 새로운 게 많이 들어와 있네요. 이렇게 보면은 요 아이 보이시나요? <laughs> 어서 오세요. 어, 얘가 어, 몬스터 마리아래요. 몬스터 마리아. 몬스터 마리아라고 수입 들어온 거라는데 어, 사이즈는 한 칠 센티미터, 또 적은 거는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이 이렇게 삽목판에 뿌리 내리고 있네요. 어, 이 아이 몬스타 마리아는 어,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몬스타 마리아 잘 보시고 참 이뻐요. 이렇게 보세요. 이쁘죠? 이 아이들을 어, 랜덤으로 보내드리는 겁니다. 요 몬스타 마리아. 그리고 어, 제 이제 영상 찍은 거에도 있는데 요 아이는 홍영 마리아랍니다. 이 아이도 수입이에요. 요 아이도 홍영 마리아인데 참 예쁘죠? 지금 뿌리 내리고 있는 아이고요. 요 아이들도 거의 한, 자, 대봐 드릴게요. 한 칠, 팔 센티미터 요 정도 되는 아이들 지금 삽목판에서 뿌리 내리고 있습니다. 홍연 마리아, 홍연 마리아랍니다. 수입입니다. 요 아이들도 랜덤으로 보내드리고요. 또 여기 보면은 먼저 제가 한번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순정이라고. 순정 같, 순정, 어, 어, 매니아. 어, 이웃 매니아 언니 거 보여드릴 때 순정같이 생겼냐고 제가 매, 어, 구독자님들한테 물어봤었죠. 요 순정. 요 순정이 참 예쁘네요. 환엽이고 요 아이도 지금 한 팔 센티미터 정도. 순정이 딱 세 개 있네요. 지금 오만 원이랍니다. 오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참 이뻐요. 보시면은 굉장히 환엽이고 예쁩니다. 요 아이가. 그리고 에, 지금은 요 아이는, 음, 요 아이는 조금 이따 소개해 드리고요. 또 요 아이 아이스 오렌지 아고아고 아주 아주 조금이에요. 아주 조그만 아이예요. 어, 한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 요 아이도 수입입니다. 지금 요 아이들도 어, 뿌리가 났네요. 어, 뿌리 내렸어요. 뿌리 내렸어. 지금 이렇게 앉혀놔서 뿌리가 내려 있습니다. 이렇게 다시 심어놓고 요 아이는 아이스 오렌지는 이만 원이랍니다. 요 아이스 오렌지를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흑수정이랍니다. 요 아이가 흑수정.
흑장미하고 교배종인 것 같아요. 요 아이도 수입입니다. 삼 두. 음, 다, 어, 삼 두 군생이고요. 요 아이가 오만 원이랍니다. 흑수정입니다. 흑수정. 요 아이는 에, 두수 하나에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 삼 두, 삼 두 군생의 요 아이도 지금 뿌리를 내리고 뿌리 잘 내려 있네요. 요 아이는 흑수정을 삼 두에, 삼 두 군생에 오만 원에, 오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요 아이. 음, 이쁘다. 그리고, 음, 이, 이거 보이시나요? 이 아이가 코코샤넬이랍니다. 코코샤넬. 이 아이도 수입이에요. 요 아이도 코코샤넬도 수입입니다. 요 아이는 이렇게 재봐드릴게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 코코샤넬도 이만 원이랍니다. 이 아이도 수입이에요. 이쁘죠? 이렇게. 어, 이 아이는 또 그 멀로도 지금 뿌리 내리는 것 같아요. 멀로. 작은 멀로. 이 아이가 이렇게 해서 코코샤넬이 이만 원이고요. 요 아이는 외두입니다. 흑수정. 흑수저가 아니라 흑수정. 요 아이도 외두래도 외두도 오만 원입니다. 외두로도 이만 원? 거기 오만 원 써졌네. 아, 이 외두는 이만 원이랍니다. 삼두가 오만 원이고요. 이 흑수정이 외두가 이만 원이랍니다. 요 아이는 금기도 있습니다. 요렇게 안에도 금이 나오네요. 요 아이는 외두에 일두에 일두에 이만 원입니다. 요 아이가 흑수정. 오, 이쁘네. 요런 아이가 이렇게 이만 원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또 이쪽으로 오다 보면은요. 예, 프리모리라는데 여기 국내에서 어, 생산된 프리모리가 아니고 수입돼 있는데 이름이 프리모리로 들어왔다네요. 요 아이가. 요 아이는 사이즈가 한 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데 십일, 이 센티미터 되는 거거든요. 요 아이 지금 뿌리 내리고 있어요. 어, 뿌리 났네. 요 아이도 뿌리 내렸죠? 거의 이제 심기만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요 아이 프리모리가 오만 원이랍니다. 근데 상당히 예쁘네. 이게, 이게 저기 우라노사도 비슷하고 피델리오도 비슷한 것 같고 또 수입 솜니움 비슷해요. 근데 상당히 괜찮아요. 요 아이 프리모리를 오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프리모리입니다. 요 아이 요렇게 요 아이도 랜덤으로 갑니다. 프리모리입니다. 프리모리가 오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요 아이 보이시나요? 원종 에보니 자구. 원종, 음, 적심자구가 아니라 원종 에보니 자구에서 이렇게, 이렇게 큰 거예요. 키운 거예요. 원종 에보니 자구. 어, 카리스마 아주 끝내주지요. 이렇게 요런 아이가, 요 아이는 십오만 원이랍니다. 이거 지금 적어 놓은 거를 <laughs> 오늘 힐링 영상 찍으라고 그랬는데 제가 이게 판매 혹시 필요하신 분 계시면은 구매하시라고 어, 음, 판매 영상도 같이 올려드리는 거예요. 요 아이가 요렇게 또 요 아이도 있고요. 똑같이 요 아이를 십오만 원에 원종 에보니 자구입니다. 상당히 커요. 요 아이는 거의 이십, 요 아이는 이십이 넘고 자구도 많이 달았어요. 여기 보세요. 자구 여기도 있고 자구를 그렇게 많이 달았네요. 요 아이도 이쁜 짓을 하네요. 요 아이들이 지금 음, 원종 에보니 자구입니다. 이십에서 이십삼 센티미터, 요 아이가 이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고 요 아이가 이십삼 센티미터, 요런 아이를 요런 아이를 십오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 아이들을. 그리고 지금 보시면 요 아이가 상당히 예쁘죠. 아이가 수입인데요. 어, 자구 달았네. 이 아이들이 역린 비슷해요. 이제 요 아이들이 까맣게 물들면은 역린 모습으로 바, 변하는 아이들이거든요. 요 아이들이 지금 물이 안 들어서 그렇지 뒤까지 물이 들면은 역린하고 똑같습니다. 이, 요 아이는 어, 마리아 니콜 봉황입니다. 마리아 니콜 봉황입니다. 어, 마리아 니콜 봉황을 요 큰 사이즈는 지금 요 사이즈가 거의 한 십칠, 팔 센티미터 됩니다. 어, 요 아이도, 요 아이도 한 십오, 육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이거든요. 요, 어, 마리아 니콜 봉황을요 이십만 원에, 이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요 아이들을. 굉장히 멋스럽잖아요. 어우, 줄기도 사이즈가 요 아이들. 음, 요 아이를 이십만 원. 요 아이도 수입입니다. 지금, 음, 거의 뿌리가 나와 있어요. 보니까 뿌리 나와 있는 아이들을, 어, 뿌리 나와 있죠? 요런 아이를, 요 아이가, 어, 마리아 니콜 봉황입니다. 마리아 니콜 봉황. 요 사이즈는 이십만 원. 요 아이가 지금 재봐드리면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십오 센티미터 되는 게 이십만 원이고요. 또 이것도 랜덤으로 보내드리고요. 또 여기 있습니다. 요 아이들은 좀 사이즈가 작아요. 같은 아이인데 사이즈가 좀 적은 아이입니다. 한 십삼, 사 센티미터 됩니다. 요 아이는 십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어, 역린으로 해서 지금 요새 굉장히 가격대가 만만치 않죠. 네, 요 아이도, 어, 물이 다 들면 뒤에까지 물이 들으면은 역린으로 이렇게 판매가 되잖아요. 네, 요 아이는 지금 그런 포스를 갖고 있, 있는 아이들이고요. 어, 이 아이는 마리아 니콜 봉황입니다. 마리아 니콜 봉황 수입입니다. 요 아이 작은 아이는 십이만 원.
한, 요 아이가 십이, 삼 센티미터 돼요. 그리고 이쪽에 큰 아이는 큰 아이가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요 사이즈 큰 아이들은 이십만 원이고요. 요 아이들을 몇 개 안 돼요. 이렇게 몇 아이 안 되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 한 십이, 삼 센티미터 되는 아이는 십이만 원입니다. 상당히 근사해요. 예. 이거 보세요. 아주 검붉잖아요. 검은 빛이 나잖아요. 이렇게 이런 아이들 이렇게, 이렇게 잘 키워 놓으시면은, 대품으로 키워 놓으시면은 멋진 아이가 됩니다. 멋진 아이. 이렇게 오늘은 요 아이들하고 또 오늘 신세대다육 제가 저기 사장님이 금요일서부터 계속 여기 와서 일을 해주신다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그 배합토, 배합토 오늘 하고 계시길래 그것도 한번 영상에 올려볼까 합니다. 어, 그러니까 한번 구경해 주시고요. 또 배합토도 필요하시면 말씀하시면 돼요. 오늘은 배합토 어, 기계로 이렇게 배합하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도 꽤 괜찮아요. 흑수정이랍니다. 흑수정. 외두는 이만 원, 삼두는 오만 원입니다. 조 아이 삼두. 이렇게. 그리고 코코샤넬, 음, 코코샤넬도 이렇게 있습니다. 요 아이는 프리모리, 수입 프리모리입니다. 수입 프리모리, 어, 국내에서 나온 아이가 아니고 수입으로 들어온 아이인데 이름이 프리모리네요. 요 아이 오만 원입니다. 음, 예쁘다. 그리고 잠깐 보여드리고 싶은 거 여기 보면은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쁘죠? 어메이징 그레이스, 그레이스를 지금 음, 저면통에다가 놨다가 이제 물은 다 뺐고 저면은 해놨답니다. 요 아이는 어메이징 그레이스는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제일 적은 포트죠. 칠 센티미터 포트에 담아 있습니다. 어, 이 아이는 수연, 수연금이고 이렇게 구경하시고 힐링하시면서 또, 음, 필요하시면은 구매도 하시면 돼요. 어, 절대 부담 갖지 마시고요. 음, 이렇게. 음, 그리고 이제 저기 같이 보여드릴게요. 여기 밖에 제가 나가서, 음, 사장님 배합토 배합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순정 같은, 이 구독자님 보실 때 순정 같아요? 굉장히 이쁘네. 이 아이도 한엽이라. 네, 소일로즈 비슷하게 생기, 생겼어요. 제가 키우고 있는 소일로즈. 그래서 밖에 가서, 밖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밖으로 나왔습니다. 상당히 여기 주차장이고 다 넓어요. 상당히 여기 다 신세대 다육인데 지금 저쪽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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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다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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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는데 요게 다 지금 노지예요. 노지에 있는 거고 지금 요, 여기에 여기 사장님이 지금 <laughs> 여기 비빔밥 할 재료들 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음, 사장님이 지금 이렇게 하실 거죠? 네? 사장님 지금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음,
재료, 재료 물론 이제,
예, 재료 이제 몇 가지 들어가는 거 배합하시는 거.
어, 이거 넣고,
예, 이거, 이거 펄라이트.
펄라이트, 펄라이트 넣고,
어, 펄라이트 넣고요. 음, 오. 날씨가 참 좋아요. 바람도 살랑살랑 불어가지고 또, 음, 이것도 상토.
예, 또 상토,
음, 상토에가 또 상토, 상토도 두 가지를 넣으시네.
예,
음, 음, 그리고 그건 뭐예요?
지렁이 분,
어, 지렁이 분토변. 지렁이 분토변이라 그러죠?
예,
음, 그리고 그건 뭐예요?
그 비료 이제 알레,
아, 아, 알, 알, 알갱이로 된 비료라고 하시네요. 어, 알갱이로 된 이 아이들. 그것도 영양제.
어, 이것도 영양제,
음,
이것도 이제 음, 틀리죠, 또 색깔이.
음, 또 다르네. 그것도 영양제예요?
예, 예.
아, 여러 가지.
음, 이제,
음. 전혀 제, 저는 그냥 배합하는, 이제 하시는 거예요?
예,
어. 음. 보이십니까?
저거 이제,
<laughs> 음, 이제 요렇게 하고 요 영양제랑 상토랑 요런 거를 배합하고 나서 어, 이쪽으로, 제가 이쪽으로 갈게요. 여기 이제 이 마사토죠? 응. 오, 오, 오. 음. 음. 비율, 비율을 이렇게 사장님이 알아서 하시는구나. 비율을. 음. 음. 우리는 이거 우리가 한 번씩 비비려면 엄청 힘든데 기계가 힘들게 다 해주시네. 사장님도. <laughs> 어우. 음. 요 정도 하면은 금방 떨어지겠네요. 그죠? 몇 번 하셔야 되죠?
한 오 분 해야죠.
응?
오 분.
아, 오 분 정도 배합하고 요 정도 양을 몇 번 정도 하셔야 돼요?
어, 보통 한 번 하는데, 네 포 반 나와요.
네. 아, 요렇게 해가지고.
예.
그럼 그거 얼마 못 쓰잖아요. 아, 어, 요거 지금 해놓은 거, 어, 요쪽에 있는 거 지금 요거 저쪽에 있는 거 다 해놓은 거.
요게 지금 이 차 하는 거예요. 저쪽에, 어, 이제, 일에, 일에 거.
어, 어, 한 번 배합해서 요만큼 나온 거예요? 음, 이거 장난이 아니야. 어휴, 판매도 하시는 거죠? 이 배합토도.
그렇죠.
음, 판매도 하시는 거죠. 여태까지, 어, 그런 거 한 번도 안 찍었는데 오늘 마침 왔는데 사장님 이거 배, 배합토 기계 돌리고 있어가지고 제가 잠깐 찍어요. 여기 신세대 다육도 배합토 판매합니다. 이제 자세한 거는 또 제가 알아봐가지고, 어, 뭐, 어, 어느 정도 얼마, 몇 킬로에 얼마 이런 가격대는 제가 지금 아직 모르고 갑자기 지금 안에서 찍다가 사장님이 오늘 이거 배합토 만드시길래 에, 궁금해서 제가 지금 여기 구독자 여러분들도 구경하시고 필요하신 분들 이렇게 이제 알려드리려고 제가 오늘 이렇게 기계 돌리는 거를 찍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상당히 힘든 일이네요. 저 안에서 사진 찍는 것보다 한 세 배는 힘들 것 같아요. <laughs> 어휴. 예, 이게 보면은 제가 이게 유튜브하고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은요, 어, 남자, 남편분들이 안 도와주시면은 상당히 힘든 일이에요. 이 다육이 키우기가. 여기 사장님은, 나, 남자 사장님은 다른 일을 하세요. 다른 일을 하시고, 어, 그 여자 사장님이세요. 따님하고 두 분이서 사, 신세대 다육은 운영을 하시는데, 금요일만 되면 오셔가지고 이렇게, 예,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잖아요. 어, 머슴을 하십니다. 자청해서. 그죠? 머슴 하시는 거죠? <laughs> 근데 이렇게, 예, 남자 사장님들이 안 도와주시면 진짜 힘들어요. 이 농장 하기가. 이거 보통 일 아니거든요. 음, 요렇게 하는 거 오늘 보여드렸고요. 음, 이 자세한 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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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이제 또 이거 담으셔야 된대요. 담으셔야 돼서 또 제가 일을 방해하면 안 되지요. 방해하면 안 되니까 요렇게 해서 이제 돌, 이제, 예, 포대에다 담는 거, 담는 거 보여드리고, 음, 음, 요렇게, 요렇게 또 내려서, 예, 요렇게, 요렇게 한답니다. 이렇게. 음, 음, 대단하죠. 요렇게 해서 요 한 푸대가 요렇게 하면은 그게 몇, 몇 킬로나 돼요?
한 이십 킬로그램 넘어요.
이십 킬로그램 넘어요? 어, 어, 오늘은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요. 고생하세요. 사장님 고생하세요.
네.
네. 오. 음, 지금 제가요, 어, 어, 사장님이 배합토 만드시는 거 보고, 음, 안으로 들어왔어요. 한번 그, 그, 하얀 통 있죠? 페인트 통 같은 된 그걸로 하나 하는데 이십 킬로그램 정도 조금 넘는데요. 그렇게 한 아까 그, 그, 그 양으로 한 그런 게 네 푸대 정도 나온다네요. 그래서 이제 그 가격은 자세한 거는 제가 음 이제 사장님한테 물어봐서 키로에 얼마 받는지도 저는 모르고 판매하는 것까지는 저는 몰랐는데 오늘 아까 들어오다 주차장에 차 대다 보니까 사장님이 그거 준비하고 계시길래 제가 오늘 한번 찍어 영상 좀 찍어 봐야지 하고 지금 찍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음 조금 전에 올렸던 영상이랑 또 힐링하시라고 보시고 또 배합토도 이렇게 이렇게 하는 이렇게 섞는구나. 그리고 지금 노지라 바깥에 주차장 큰 넓은 주차장이거든요. 거기에서 그렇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비빔밥을 기계로 비비고 계십니다. 사장님이. 진짜 이 다육이 농장은 남자 사장님이 안 도와주시면은 진짜 힘들어요. 근데 꼭 올, 저기 와서 보면은 그 전에 제가 유튜브 찍기 전에도 우연찮게 금요일날 오게 되면은 꼭 사장님이 그렇게 말도 없이 그렇게 도와주세요. 음, 그러니까는 이제 엄마하고 딸이 이렇게 편안하게 어, 다육이 이 신세대 다육을 이끌어 가는 것 같아요. 엄청나요. 지금 음, 오늘 우리 밑에 동생이 송파 사는데 음, 언니네 언니 제가 저기 새알심이 팥죽을 참 좋아해요. 어, 쌀 안 들어가고 새알심이, 그러니까 그걸 우리 제부가 처형 좋아하니까 사다 주라 해서 요새 제가 몸이 좀 안 좋으니까 좋아하니까 사다 주라 해서 우리 동생이 사러 어, 사가지고 왔거든요. 와서 점심을 집에서 먹고 같이 여기 왔더니 보더니 놀래요. 어마어마하다고. <laughs> 어마어마하다고 우리 동생이 놀래더라고요. 이렇게 오늘은 어, 신세대 다육에서 좀 늦었, 어제는 좀 그래서 늦었지만 그 다음날 찍습니다. 어, 아까 수입해 온 거 신상품 있어서 어, 구경도 하시고 이런 물건도 있다 생각하시고 어, 부담 없이 구경도 하시고 또 필요하시면 구매도 하시라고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음, 아니 왜 제가 지금 저기 관심을 갖냐 하면요. 어, 배합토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하세요. 저더러 배합토 안 파냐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꽤. 그래서 어, 신세대 다육, 어, 제가 어차피 신세대 다육하고 참 예쁜 시흥시 월곶동에 있는 참 예쁜 다육 제가 유튜브를 찍잖아요, 동영상을. 그래서 음, 한번 한번 올려드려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음, 아무 정리가 안 된 상태잖아요. 늘 저거 안 할 때는 그거 무슨 푸대라고 그래, 마대라고 해요, 푸대라고 그래요. 그런 남자분들은 잘 아는데 그거를 비 맞을까봐 덮어 씌워놔요.
근데 오늘은 이제 그거 비빔밥 작업하시느라고 배합토 하시느라고 열어 놓으셔갖고 엉망인데도 그렇게 그냥 조금 주의가 좀 그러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또 이렇게 안에 들어와서 찍으면 또 눈이 환해지고 힐링 되시죠? 그러니까 그 가격에 대한 거, 키로에 대한 거는 나중에 사장님한테 물어봐 가지고 제가 영상으로 또 올려드릴게요. 음, 오늘도 참 좋아요. 오후에는, 오전에는 제가 저, 시흥시 월곶동에서 제 유튜브, 제 영상 찍을 때는 해가 구름에 가렸다 나왔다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지금 오후 네 시거든요. 오후 네 시인데 음, 참 좋아요. 해가 반짝 났습니다. 바람도 솔솔솔 불고 근데 더워요. 음, 오늘도 음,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날 되세요. 고맙습니다.